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40절의 말씀이죠. 단락은 7개로 나누어서 공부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18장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데요. 27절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다섯 번째 단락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오늘 28절의 말씀부터 시작해서요. 그 다음에 37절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락, 빌라도 앞에 서시다라는 제목으로 여섯 번째 단락 28절 공부 들어가시죠. 교재는 184페이지, 단어장은 189페이지에 61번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28절 さて 접속사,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 이후. 彼らは 그들은, 여기서 彼ら가 가리키는 것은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イエスを 예수님을 カヤパのもとから, 자, 여기서 이 もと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많이 나왔던 단어입니다. 옆, 곁, 아래, 밑, 슬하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야파는 뭐 당연히 인명이죠. 대제사장 가야바. 직역을 하면 예수님을 가야바의 곁에서부터 이 말이잖아요. 지금 가야바가 있는 곳에 그 집에 예수님을 끌고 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계십니다. 그래서 가야바가 있는 그곳으로부터 의역하겠습니다. 総督官邸に 총독 관저로, 로마 총독 관저, 바로 빌라도 그 총독 관저로 連れて行った, 連れて行く죠. 데리고 갔다. 明け方のことであった. 자, 문장 또 하나 끊어졌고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明け方 명사입니다. 새벽, 동틀녘. 명사 のこと라는 말은 뭐뭇에 관한 것, 뭐뭇에 관한 일. 이게 직역인데요. 새벽녘의 일이었다. 이 정도 해석하면 되겠죠. 彼らは 그들은 유대인들이죠. 過越の食事가 한꺼번에 묶으시면 편리하겠어요. 유월절 식사, 그리고 가라는 조사 잠시 대기시켜 놓고 食べられるようにするため 이렇게 끊겠습니다. 食べられる라고 하는 동사는 원래 食べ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했죠. 2그룹 동사입니다. る를 띄어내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여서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가능의 뜻으로 해석하겠습니다. 가능은 그렇게 많이 자주 등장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먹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고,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 이번에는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하면 편하겠어요. 유월절 식사 먹을 수 있도록 するため. 기본형 플러스 ため라고 하는 말이 붙었죠. 여기서 ため는 뭐뭐를 위하여, 뭐뭐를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ため는 목적입니다. 한 가지 체크하실 것은 일본어에서는 가능동사가 되게 되면 가능동사는 우리 국어와는 달리 목적어를 동반할 수 있는 타동사가 되지를 않습니다. 가능동사는. 그래서 가능동사 앞에서는 목적격 조사인 を라는 조사를 사용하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何々ができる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거든요. 그래서 食事が 할 때 이 が를 해석은 을를로 해석하시되 を를 쓰지 않는다는 거 조심. 그들은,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를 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汚れを避けようとして 쉼표 있으니까 끊으시고 汚れ 명사입니다. 더러움, 불결함 명사 避けようとして. 자, 기본형은 避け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했어요. 이 그룹 동사입니다. 피하다, 멀리하다. る를 떼어내버리고 よう라고 하는 의지형 조동사 붙인 꼴이거든요. 자, 의지형 그리고 と 보이시고요. してする에서 나왔죠. 다시 의지형 とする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숙어이지요. 불결함을 피하려고 하여 官邸の中には 관저 안에는 入らなかった入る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말이죠. 유월절이 되게 되면 유대인의 율법에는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부정하고 불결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유월절 식사를 하는 데에 그것이 걸림돌이 됩니다. 지금 로마 총독 관저는 바로 로마인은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뭐 당연히 이방인이니까요. 그래서 관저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거기까지만 끌고 간 것입니다. 바로 유월절 식사를 먹기 위해서. 28절입니다. さて、彼らはイエスをカヤパの元から総督官邸に連れて行った。明け方のことであった。彼らは過越の食事が食べられるようにするため、汚れを避けようとして官邸の中には入らなかった。 28절 말씀 좀 길었죠? 자, 29절 말씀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저까지만 예수님을 끌고 왔고 지금 바깥에 지금 있다는 소린데 관저 안에 들어가지는 않고, 그렇다면 거꾸로 빌라도 총독이 나와야 되는 입장 아닙니까? 29절 それで 그래서 피라토와 빌라도는 外に出て 밖으로 나와서 彼らのところに까지 끊으시고 가운데 나와 있는 の라고 하는 조사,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로 챙겨볼게요. 앞쪽에 彼ら 유대인들 사람이므로 동사 いる 있다라는 동사로 해석해보죠. 유대인들 있는 곳에 来て 와서 말했다. 빌라도가 어떻게 말을 했는가? 자, 인용부호 열리며 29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この人に対して 끊겠습니다. 명사 に対して 뭐뭇에 대해서 について하고는 다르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향하여서 대해서입니다. 이 사람을 향하여서. 何を 무엇을 告発するのか 고발하는 것인가? 이 사람에 대해서 너희들이 고발할 게 과연 무엇인가? 라고 총독이 거꾸로 관저에서 나와서 유대인들을 향하여 말했다. 29절입니다. それでピラトは外に出て彼らのところに来て言った。この人に対して何を告発するのか。 자, 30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면 30절 彼らは答えた. 유대인들은 대답했다. 당연히 인용부호 열리며 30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この人が 이 사람이 悪いことをしていなければ悪い라고 하는 형용사는 나쁘다, 악하다. 여기서는 일단은 일본어 성경대로 악하다라고 하는 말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우리 그 성경에는 행악자라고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요. 일본어 성경대로 해볼게요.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직역해 보았습니다. あなたに 당신에게 引き渡したりはしません. 이렇게 끊으시고요. 기본형은 引き渡す가 기본형입니다. 1그룹 동사예요. 인도하다, 넘겨주다. たり라고 하는 말에 뭐뭐 하기도 하고 라고 하는 이 표현에 해당하는 말에다가 붙이려니까 たり를 붙이려면 동사를 ます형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引き渡します. 자, ます 앞에 引き渡したり. 당신에게 넘겨주거나 하는 것은 하지 않을 겁니다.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람을 당신에게 넘겨주는 것이지, 이 사람이 악한 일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당신에게 그 사람을 넘겨주겠소? 어떤 것에 대해서 고발하느냐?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악한 일을 했으니 우리가 당신에게 이 사람을 넘겨주는 것입니다. 라고 30절에 답하는 겁니다. 彼らは答えた。この人が悪いことをしていなければあなたに引き渡したりはしません。 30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31절 말씀 하나 더 나아가 보시죠. 여기까지. そこで 그래서 접속사. ピラトは言った. 빌라도는 말했다. 인용부호 열리면서 お前たちが 너희들이 この人を引き取り, 자, 기본형은 引き取る가 기본형이에요. 이 引き取る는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장에서는 앞쪽에 を라고 하는 목적격 조사를 취한 걸로 보아서 자동사의 의미가 아니라 타동사의 의미로 해석이 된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인수하다, 떠맡다 이러한 뜻이 됩니다. ます형의 중지법을 사용했죠. 引き取ります. 자, 쉼표 찍고 너희들이 이 사람을 인수하여 自分たちの律法に従って 끊겠습니다. 자, に従って 뭐뭇에 따라서라는 말입니다. 어떤 법칙과 시행에 따라서 그것에 맞추어 따라서 이런 뜻이에요. 너희 자신들의 율법에 의거하여 따라서. 裁くがよい裁く 동사 기본형입니다. 심판하다, 재판하다. 그렇다면 너희들이 뭐하러 이 사람을 나한테 데리고 왔는가? 너희들이 이 사람을 떠맡아 너희들의 율법에 맞게 심판하면은 좋지 않겠는가? 라고 인용부호 닫히며 빌라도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냥 이렇게 단순히 이 예수님을 그냥 어떤 심판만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기 위한 것을 확실히 정해놓고 왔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답하는 말, ユダヤ人たちは言った. 유대인들은 말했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私たちは 우리들은 誰も 누구도 死刑にすることが 끊겠어요. 자, 명사 にする라고 하는 말은 사전상의 직역은 뭐뭐로 하다, 뭐뭐로 정하다, 뭐뭐로 삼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형으로 정하는 일이 許されていません. 자, 기본형은 許す가 기본형입니다. 1그룹 동사거든요. 허락하다, 허가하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준 거예요. 그리고 れる라는 조동사, 수동 가능 존경, 이 부분은 수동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허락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에게는 누구도 사형을 할 그런 권리가 우리에게는 허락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신께 데려온 것 아니겠소, 이런 느낌이지요. 31절. そこでピラトは言った。お前たちがこの人を引き取り、自分たちの律法に従って裁くがよい。ユダヤ人たちは言った。私たちは誰も死刑にすることが許されていません。 31절 말씀이었거든요. 하나만 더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32절 말씀. 그러면 마치 예수님을 두고 지금 빌라도와 유대인들 사이에 서로 이렇게 마치 뭐 이렇게 넘겨주고 넘겨받고 하는 이러한 식의 지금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32절 これは 이것은 イエス가 예수님께서 잘라볼게요. どのような死に方をするかを 이렇게 끊으시고요. 死に方 잠시 말씀드리면 처음 나오는 거는 아니거든요. 死ぬ라고 하는 죽다라고 하는 동사 ます형으로 고쳐주세요. 死にます. 자, ます 앞에 死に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쳐주시고 그 다음에 그 뒤에 플러스 方라고 하는 말을 붙입니다. 그러면 동사 하는 법, 하는 방법 이런 뜻이 돼요. 食べます,食べ方 먹는 법, します,仕方 하는 법, 하는 방법. 그렇다면 직역으로 하면 예수님께서 어떠한 죽는 방법을 할 것인지를 示して 나타내어서 言われた言葉가 하셨던 말씀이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처형 방식인 돌을 쳐서 이게 처형하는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으시고 로마식의 처형 방법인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이미 예견하셨으므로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은 처형받게 되어져 있어요. 그 말씀이 成就するためであった.
이 부분에서 する는 타동사로 해석하지 말자고 했죠. 성취되게 하기 위함이었다. 그러므로 이런 일이 다 벌어지는 것도 예수님의 말씀이 다 응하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것을 32절에서 설명합니다. これはイエスがどのような死に方をするかを示して言われた言葉が成就するためであった. 자, 우리가 오늘요 여섯 번째 단락 들어와서 32절까지 또 한번 끊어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